한류, K 푸드, K 팝, K 방역. 전 세계가 이제 K를 하나의 문화 코드로 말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빠른 변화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 한국은 눈부시지만 피곤한 나라로도 불립니다. 오늘은 세계인이 바라본 한국이 좋은 점 다섯 가지와 나쁜 점 다섯 가지, 그 진짜 모습을 함께 들여다봅시다. 먼저 좋은 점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을 존경하는 가장 큰 이유, 바로 기적 같은 경제 발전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은 반세기 만에 세계 십 위권 경제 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이 급성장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은 노력의 나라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삼성, 현대, LG, 카카오, 첨단 기술력과 산업화 속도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나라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두 번째 칭찬은 교육에 대한 열정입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을 공부에 진심인 나라로 봅니다. 세계 최고의 대학 진학률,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학생들, 물론 지나치다고 보기도 하지만 한국의 학구열은 과학, 의학, 아이티 등 여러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게 만든 원동력입니다. 세 번째로 세계가 사랑하는 것은 한국 문화입니다. K 팝, K 드라마, 영화, 게임, 웹툰. 한국의 콘텐츠는 이제 하나의 문화산업이 아니라 세계인들의 감정 언어가 되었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은 한국 문화가 단순히 멋있다가 아니라 감정이 진짜다라고 말합니다. 감성과 인간미가 살아있는 콘텐츠, 그것이 바로 한국 문화의 힘이죠. 네 번째 장점은 시민의식과 공공문화 수준입니다. 지하철에서 질서를 지키고 재난 상황에서도 서로를 돕는 모습, 외국인들은 이런 장면을 믿기 어려운 질서감이라고 표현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시기 한국의 방역 체계와 시민 참여는 세계가 본 공동체의 모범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인이 한국을 부러워하는 점, 바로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 환경입니다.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도시, 빠른 인터넷, 배달 문화, 치안 안정도 세계 최고 수준. 외국인 관광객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한국은 안전하면서도 세련된 나라다. 이제는 세계가 안타깝게 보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단점은 과도한 경쟁입니다. 한국은 빨리빨리의 나라. 그만큼 발전도 빠르지만 그 속도만큼 피로도도 높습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을 열심히 사는 나라라 칭찬하면서도 너무 힘들게 사는 나라라 평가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일중심 문화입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노동시간 상위권, 그러나 삶의 만족도는 하위권에 머뭅니다. 일은 완벽하지만 휴식은 부족한 나라. 외국인에게는 부지런하지만 쉼이 없는 사회로 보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단점은 인구 감소와 청년 불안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 그리고 높은 집값, 취업난, 불안한 미래. 외국인들은 이 상황을 성공의 역설이라 부릅니다. 너무 빨리 성장한 사회가 이제는 다음 세대에게 부담이 되어버린 것이죠. 네 번째 단점은 계층 간의 간극과 사회 피로감입니다. 교육, 부동산, 일자리 등에서의 격차는 노력보다 출발점이 중요하다는 불신을 낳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이런 구조를 보이지 않는 경쟁의 벽이라고 표현하죠. 마지막 단점은 정신적 압박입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타인과의 비교, 실패에 대한 두려움. 외국인들은 이를 성취의 문화가 만든 부담이라고 분석합니다. 한국은 성공했지만 아직 행복에 도달하지 못한 나라일지도 모릅니다. 세계인이 보는 한국은 찬란하면서도 불안한 나라입니다. 규율과 속도, 기술과 문화, 그 모든 것이 놀랍지만 동시에 부담스럽죠. 한국은 여전히 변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시선이 머무는 이유는 그 변화의 속도뿐 아니라 스스로를 끊임없이 반성하는 힘 때문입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 하지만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아는 나라, 그것이 바로 지금의 한국입니다.